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나이는 서른셋입니다. 그리고 직업은 이제 공무원, 경찰관이고 교통사고 조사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근무하는 부서가 교통사고 조사팀이라서 이제 여기서 실무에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일 차 시험은 저는 비중을 많이 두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강의만 한 일, 이 회독하고 기본서만 충분히 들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기본 점수는 충분히 나오실 겁니다. 당연히 이제 기출문제도 병행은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전 당연히 이 차 시험입니다. 이 차 시험은 이제 아, 내가 이렇게까지 이제 머리가 둔했었나 싶을 정도로 이제 풀어도 풀어도 이제 해답이 생각이 안, 안 나고 이제 계속해서 답안지를 돌려보고 했기 때문에 이 차 시험은 이제 반복해서 이제 수회 최대한 많이 이제 열 번이 넘을 수 있으면은 열 번을 넘겨서라도 이제 그렇게라도 공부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수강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선생님은 이제 선생님은 이제 기억에 남기보다는 두 분 다 너무 강의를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완전 고득점은 아니었지만은 선생님 강의에 따라서 이제 다 합격을 했기 때문에 점수도 이제 뭐 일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평균 구십오 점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일 차 시험도 이제 당연히 기본서와 기출문제 빼고는 다른 뭐 책들을 한, 한 권을 이제 보긴 했지만 그 책이 이제 우리 기본서만큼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 거의 이제 그 책은 이제 그냥 그날 산 날에 이제 바로 이제 바로 접고 그 우리 기본서만 계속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 수험 생활 중 나만의 공부 방법 꿀팁 노하우는 이제 계속해서 반복 학습밖에 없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수학도 해본 적이 없는 문과 출신이고 이제 이 차 시험은 보통 이제 수학, 뭐 속도 계산 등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베이스가 없다고 생각하고 기초부터 탄탄히 다졌습니다. 특히나 이 차 시험은 이제 일 차 시험에 있는 차량 운동학을 이제 철저하게 공부하시면은 이 차 시험도 응용력만 갖추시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탑에듀 교육원의 좋은 점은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뭐 강의를 보지는 못했지만 이제 실제 시험에 딱 최적화되지 않은 강의가, 아, 강의가 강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그때 다른 책을 제가 한번 봤다고 했었죠. 그 책은 정말 기출 문제에도 있지도 않은 내용이 너무 방대하게 나와 있었고, 이제 너무 생소한 용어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그 책을 보지 않았던 건데, 우리 탑에듀 교육원에 있는 수강과 책은 이제 정말 기출 문제에 딱 나오는 정도의 난이도와 이제 그 내용만 수록되어 있는 이제 최적화된 이제 책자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에 대한 한마디를 남기자면, 강의를 겸손하게 이제 기초부터 이제 천천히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차량 운동학 그리고 이 차 시험입니다. 그것은 이제 이해가 못된다 함, 이해가 안 된다고 싶으면 계속해서 반복 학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무조건 수, 나는 수학을 모른다 해서 이 시험을 이제 도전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은 이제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처음 보는 공식이나 이제 수학적인 부분이 정말 많았는데, 우리가 이제 탑에듀 강의를 듣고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만큼 이제 충분히 이제 뭐 강사님들도 잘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이제 뭐 문과 출신이든 이제 수학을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